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다이아몬드 박인자입니다. 네, 새로운 장소에서 첫 OM을 또 하다 보니 되게 많이 떨리거든요. <laughs> 어쨌든 오늘 오신 모든 분들 환영드리고요. 저는 이제 이 사업을 만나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런데 항상 잘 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새로운 일이다 보니까. 근데 놀아도 여기서 놀고, 자도 여기서 자고, 배워도 여기서 배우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보낸 시간들 때문에 누적이 되어서 어느 순간부터 잘할 수 있는 사람, 잘하고 싶은 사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언가 찾으려고 이 자리에 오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귀하게 여러분들에게 쓰였으면 너무 좋겠고요. 저는 간단한 마케팅을 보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좀 비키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네. 아, 되게 부담스럽네요. 그죠? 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감기 끝이라서 약간 기침이 있는데 양해해 주실 거죠? 네, 낭낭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호텔에서 한 11년 정도 호텔 매니저로 근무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너무 이제 그 가정 형편이 안 좋아서 주경야독하러 부산에 왔고 고등학교, 대학교를 야간 다니면서 겨우 졸업해서 처음 들어왔던 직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 15가지, 20가지 이상의 어떤 막 일을 하면서 살았을 거지 않습니까? 먹고 사는 걸 다 17살 때부터 혼자 다 했거든요. 했는데 여기 들어왔을 때 마음가짐이 어땠냐면은 정말 잘해보고 싶다. 여기서 내가 한번 뭔가 보이리라 했는데 아무도 제가 보이리라 하는 거를 원하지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지나니까 뭐 적당한 진급하고 적당한 선에 올라가니까 앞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더 이상 갈 곳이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 정말 막연하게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 때 여자들이 무슨 생각하죠? 결혼하죠. 예, 한 남자가 있어. 또 결혼해서 이제 아기 낳고 복직했을 때 직장 후배가 숨어서 먹는 더블X를 제가 처음 얻어먹고 암웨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도 호텔에서는 행사를 하고 있었어요. 암웨이 행사 같은 걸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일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고 노력을 안 하면서 뭔가를 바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쳐다보질 않았는데, 제가 제품으로 만난 암웨이는 너무나 궁금했거든요. 뭐지? 내가 오해하고 바랐던 이 제품 속에 뭔가 있나? 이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자리를 소개받고 오면서 제가 암웨이 속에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재밌게는 보냈습니다. 12년 동안 보내면서 재미없지 않았어요. 이제 여러 사람을 만나는 일들이 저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앞이 안 보였다는 거죠. 네, 그럴 때 저희 그 후배가, 7년 후배가 저한테 바로 이제 후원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 그 친구는 제가 좀 무서웠나 봐요. 그래서 이제 토스를 했죠. 이렇게. 토스를 누구한테 했냐면은 여기 지금 문성화 사장님께 토스를 해서 이제 문성화 사장님 저희 집 찾아오면서 저는 이제 암웨이를 본격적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또 이제 많은 스폰서님들 만나면서, 저는 사람이 궁금했고 이 속에서 이제 돌아가는 시스템, 그러니까 우리 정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너무나 신선했습니다. 내가 뭔가 변화하고 바뀌고 있다는 모습 때문에 되게 좋았거든요. 뭔가 꽉 채워진 시간들이 저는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자, 삶을 살다 보면 예기치 않는 변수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저도 결혼을 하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점점 점점 30대가 지나고 40대가 되고 이렇게 하니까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막 벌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갑자기 이제 그 저랑 아주 룸메이트로 열심히 했던 총주방장이, 이제 호텔 총주방장이 계모임을 갔다가, 그죠? 집에 돌아가는 게 술도 원래 안 먹는 분인데 갑자기 대리운전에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잠깐 운전했는데 그냥 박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제 한 분이 다쳤어요. 그분을 데리고 병원에 갔거든요. 이분이 갔는데 그분을 입원시키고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장파열로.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그 와이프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총주방장 와이프, 교수님 와이프, 그리고 엄청, 엄청 큰 자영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빚더미에 올랐으면서 한 사람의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봤거든요. 가장이 하나 무너지니까 집안 전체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걸 보게 됐고 또 이제 그 질병이죠. 출근해서 출근을 안 해요. 그 전화를 걸어보니까 혼자 사시는 그 이제 가장님이셨는데 이게 보니까 샤워를 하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셔가지고 밑에 이제 누워 있는 거를 아무도 발견 못한 거죠. 이렇게 일이 벌어지고요. 저는 너무 이상해서 갑자기 제 주변에서 막 이런 사고, 뭐 이런 질병, 뭐 이런 거를 막 뭐가 돌아가는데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안 왔으면 좋겠죠, 여러분들. 항상 우리 생각하잖아요. 우리 플랜, 새해 된 플랜 짜지 않습니까? 플랜 짤 때 뭐 짭니까? 이대로 이렇게 약간 좋은 거 짜졌습니까? 그죠? 이 속에 우리가 질병을 넣든지 뭐 사고를 이렇게 안 하죠. 그냥 잘 됐을 때 플랜을 짜지 않습니까? 근데 인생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항상 무언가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실직, 엄청나게 많은 대기업들이 지금 그 정리 해고하고 있고 명예퇴직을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이런 것들이 막 벌어지게 되고, 특별히 우리가 이제 고민스러운 거는 오래 산다는 거죠. 너무 오래 사는 것 때문에 우리가 좀 불안해하고 있어요. 적당히 갔으면 좋겠는데, 그죠? 갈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고 이런 상태에서 뭔가 지금도 이제 괜찮지 않습니까? 지금 삶이 우리가 되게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 수 있는데 이제 앞으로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뭔가 준비가 필요하고 대안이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아마 여기 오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거 말고도 보시면은요, 이게 저는 이제 고정비가 너무 많다 생각하거든요. 저 고정비가 진짜 많아요. 그 숨 마시고 딱 들어와서 나가는 돈이 300, 400 되거든요, 그냥. 그 보험료만 두 개만 합해도 110만 원 넘어버려요. 엄청 많이 내죠, 그죠? 이러니까 이 고정비가 너무 심각하고, 교육비, 아무리 교육을 안 시켜도 다른 거잖아요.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예체능 하나만 하면 어때요, 사장님들? 죽죠, 그죠? 현대무용을 하는 그 엄마가 있는데 아주 가정, 이게 기둥이 뽑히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교육비 안 할 수 없고, 그리고 부모님 부양, 저는 양가 부모님 부양도 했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노후까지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삶이 너무 뭐 힘들어 산다기보다는 지금의 삶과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게 필요할 때 저도 암웨이가 왔던 것 같습니다. 무엇을 고민할 때 암웨이가 왔던 것 같아요. 이게 때가 있거든요. 예전에도 한번 오긴 온 적이 있었는데 보이지 않았다니까요. 근데 내가 어느 타이밍에 이게 딱 보이는 순간이 있더라는 거죠. 저는 음원을 통해서 들었어요. 이 친구가 저한테 후배가 음원을 줬는데 그 음원을 들으면서 그 속에서 이 과정을 통해서 뭐 결과를 낸 사람들을 보니까 가슴 막 뛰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모르는 세상이 있고 그 속에 방법이 있고 어쩌면 내가 그렇게 고민했던 삶을 해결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 때문에 정말 심장이 뛰기 시작했거든요. 며칠 동안 잠을 못 잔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실체도 모르는데 그냥 가슴이 뛰었던 것 같습니다. 왜? 내 가슴 속에 두려움도 들어왔지만 희망이 들어왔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진 돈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가진 소득의 원리가 어떤 건지, 보통 노동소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월급 아니면 자영업인데, 저는 회사를 다녔고 남편은 자영업을 했습니다. 근데 자영업 하는 남편들이 어떻습니까? 돈 많이 갖다 주죠? 가끔 두 배로 뺏어가죠? 또 갖다 줘요. 세 배로 뺏어가요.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저 두 개 줄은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르바이트. 요즘은 정말 아르바이트 많이 하던데, 프리토죠? 대세라고 합니다. 이 아르바이트하고, 그죠? 프리하고 만난 건데, 프리 아르바이트를 말하는 거죠. 아르바이트 두세 개씩 하면서 사는 거예요. 직장 생활하면은 8시간 꼬박 일해야 되고, 최저임금을 받고 200만 원 못 받는데, 저 아르바이트를 두 개, 세 개 하면은 2, 300 번다는 거죠. 5시간 정도 일하고. 그래서 그 선택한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아이들 졸업하고 나서 취업한다면 전부 다 저거 프리토족 되거든요. 근데 저것도 우리 해야 됩니다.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 현재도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살지만 중요한 건 이쪽에 있는 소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산소득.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자산소득을 만들기 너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열되어 있는 거, 건물 임대료, 은행이자, 주식배당금 가당치나 하지도 않고 저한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 위에 있는 암웨이가 이쪽 소득이에요. 이쪽 소득. 내가 지금 젊었을 때, 피가 끓을 때, 뭔가 건강할 때 조금씩 만들어 놓으면 이게 연금처럼 이자처럼 계속 나오면서 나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힘이 없을 때, 좀 기능이 떨어질 때, 아플 때, 그때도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좀 호기심이 생겼다니까요. 아, 그러면은 내가 조금 건강할 때 이거 좀 알아두면 좋겠다. 그죠? 누가 시간 안에 안 되면 잘리고 이런 일이 아니니까. 그죠? 돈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니까. 무자본 무경험으로도 충분히 배우면서 가능하니까 저는 호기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 암웨이가 나가 있는 나라인데요. 전 세계 58개국 100여 개 지역과 국가에 나가 있습니다. 64년 동안 이렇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재밌었던 게 내가 검증을 하지 않아도 선진국부터 들어간 거죠. OECD 국가부터 쭉 들어가서 검증에 검증이 끝나고 우리나라에 22번째로 들어왔으면 내가 검증 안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선진국의 법이 훨씬 더 까다로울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법보다는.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냐가 너무 중요해요. 내가 할 수 있냐가. 나한테 적용이 되겠냐는 거죠. 그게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암웨이 본사를 갔다 왔거든요. <clears throat> 두 번이나 갔다 왔는데 기적의 일마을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가. 왜냐면은 여기를 통해서 수천 명의 백만장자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가보니까 친절하기가 정말 이럴 데 없고요. 우리가 그 미국 가면은 괜히 백인들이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이게 우리 황인종 되게 이제 괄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공항에 가니까 뭐 눈도 안 마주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 동부 여기 이제 그 암웨이 그랜드 래피즈 갔는데 여기 사람들은 좀 달라요. 되게 친절해요. 진짜 정말 잘 울고 상당하던데 여기 가서 공장 전체를 보면서 투어를 했던 경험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450여 가지, 지금 700여 가지인데요. 직접 만들어내고 있고요. 전 세계 대표적인 친환경 기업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환경 기업인데 굴뚝이 하나도 없죠. 화학 공장인데 그죠? 전부 다 친환경 처리가 되고 있고요. 저기 이제 이루스 이제 를 가지고 있는 연못입니다. 저기 연어를 잡는 대회가 열린다고 그래요. 그리고 국철이 들어가 있습니다. 4개 정도 국철이 들어가 있고 이제 철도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크다는 거죠. 전 세계로 물량이 나가다 보니까 이런 대단지에서 만들어 놓은 세계 최고 제품을 내 아이템으로 주겠다는 거예요. 뭐 하면 회원가입하는 순간, 회원번호를 받는 순간 그게 내 사업자 번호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 쉽게 이 회원번호를 주고 이 권한을 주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뭐라 해서 뭐 한 돈 천 정도 내고 시작해야 좀 내 돈, 사업 같은데 돈을 안 내고 시작하니까 뭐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그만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서 암웨이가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진짜 사업성을 알고 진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내 가능성을 타진해야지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런 분들을 보면서 타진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반에서 꼴찌하는 보면서 비전을 보십니까? 아니죠. 공부 잘하고 싶으면 누구 봅니까? 잘하는 애들의 옆에서 친한 친구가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더라고요. 세상의 원리는요, 10% 20% 이끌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전 이 자리에 왔었을 때 맨 앞에 앉아서 열심히 도전해가지고 성장해 가시는 분들만 봤어요. 왜냐면은요, 뒤로 갈수록 이유가 많고 변명이 많아요. 근데 앞으로 올수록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냥
하는데 저들이 하는 방법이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인가 궁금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인가가 그것만 증명되면 난 해보겠다라고 결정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최고로 정말 안전하고 좋은 친환경 제품을 주고 있는데 저는 저 더블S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 들어왔거든요. 더블S를 안 했으면 누가 마케팅할 때문에 잘 안 들어왔을 사람이에요. 저 더블S 먹고 눈이 띄어진 거예요. 암이 운명이죠. 그죠? 만약에 내가 어떤 제품을 듣고 감동받았다면 사장님도 운명입니다. 그래서 호기심을 갖게 됐던 거고 들어와 보니까 전 세계 최고 top 브랜드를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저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정말 최고거든요. 제가 제 파트너가 이게 안면마비가 왔었을 때, 파트너도 아니죠. 소비자에서 안면마비가 왔을 때 제가 이제 다른 걸 먹고 있더라고요. 간호사이기 때문에 처방받아서 먹고 있었는데 별로 효과가 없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딱 끊고 웬만하면 우리 거를 제대로 먹어봐라 해서 용량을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90정짜리를 일주일에 먹겠거든요. 이게 다 풀렸어요. 근데 그 친구가 처방해놓은 오메가3가 아까워 또 먹었어요. 2주면 다시 마비 갔어요.
그 전화가 왔어요. 죄송하다고. 그 앞에 거 좀 다시 시켜달라고. 정말 기능이 완전 다릅니다, 여러분들. 그 암웨이는 제품만 하면요, 제품은 정말 좋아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제품만 가지고 우리가 논할 수가 없고요. 아티스트 화장품 전 세계 5대 브랜드죠, 그죠? 여러분들 가까이 가서 보면 사람의 얼굴이 광이 납니다. 무슨 광? 속광. 속광. 겉광 말고 막 그 기름 칠한 거 말고 있잖아요. 속광. 이런 게 있는데 우리 세포가 교환 주기가 빨라지면서 정말 이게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발라주기 때문에 정말 속광이 나거든요. 너무너무 피부 재생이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정수기 청정기 전 세계 판매 1위거든요. 여기는 우리가 보면은 NSF라든지 뭐 알러지 UK라든지 전 세계 최고 기관에서 인증을 받아가지고요. 데이터를 다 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수기 고를 때 뭘 고릅니까? NSF 인증 42번, 53번, 401번, 55B번을 보십니까? 그 네 가지 코드를 보시면 돼요. 그건 우리만 보는 게 전 세계 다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번호 4개 가진 것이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미세 플라스틱을 99% 걸러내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거 좋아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기관을 통해서 데이터로 나한테 주기 때문에 내가 부족해도 그 데이터를 주고 사람들한테 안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공부만 조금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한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아이템이 내 사업 아이템이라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가서 나를 보지 말고 이 제품 봐. 나는 부족한 내가 배워왔거든. 내가 좀 알려줘 볼게. 나도 처음 하는 건데 같이 한번 공유해줄게. 이렇게 알려줬어요. 잘난 척하지 않고. 암웨이는 좀 하면 너무 잘난 척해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laughs> 정말 재수없거든요. 우리가 그들이 선택한 어떤 제품도 꽃으로도 건드지 마라 그랬어요. 그들도 다 고민해서 쓰거든요. 하지만 쓰면서도 혜택이 있는 이유를 알려주려면요, 겸손하고 당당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가 소중하게 하나씩 전달하니까 한 분 한 분 바꿔 쓰기 시작하면서 같이 알아듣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제품만 좋은 게 아닌 거죠. 요즘 제품 가지고 엄청 사람들 속이지 않습니까? 피해도 많이 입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한 제품 쓰는 거 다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암웨이 가격이 조금 비쌌었지만은 물가 상승률이 계속되고 암웨이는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거의 비싸지거나 싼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전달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돈을 주는 거냐면요. 우리가 어떤 이상한 돈을 받아오는 게 아니고요. 암웨이가요, 예전에는요, 이 총판도매 소매 이런 거 했지 않습니까? 중간 유통에 연결될 때마다 돈이 붙는 거예요, 여러분들. 최종적 소비자가 돈을 다 내는 건데, 암웨이는 처음부터 그걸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우리 중간 유통이 돈이 된다는 걸 아니까 우리가 선진국 되면서 전부 다 대기업들이 중간 유통 들어왔지 않습니까? 홈쇼핑이라든지 마트라든지 이런 걸 오픈해가지고 보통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했던 것까지 싹 끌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암웨이는 65년 전부터 저걸 하지 않은 거예요. 암웨이가 직접 만들고 직접 회원한테 주는 겁니다. 우리 ABO, 그러니까 회원번호 가지고 있는 직접 준 거예요. 그러면은 저 중간에 들어갔던 총판도매 소매, 인터넷 홈쇼핑, 마트에 들어갔던 35%라는 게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35%를 적립해놨다가 누구한테 주겠다는 겁니까?
ABO, 나한테 주겠다는 겁니다. 그럼 나는 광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안 해도 된다는 건 뭡니까? 쓰기만 하겠다는 거죠. 그럼 되죠, 그죠? 알리면 저기서 3%, 6%, 9%, 35%가 주겠다는 겁니다. 저 이것도 뭐합니까? 그죠? 아니, 말을 못하겠다고 하더니 말을 못한대요. 그 카페에서 2시간씩 떠들어요? 말 잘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말 못할 수가 없거든요. 아는 사람이 없다고 그래요. 독도 사는 것도 아니고, 그죠? 사람은 있습니다. 내가 몰라도 배워놓으면요, 앞으로 만날 사람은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전 그래서 이 배우면서 느꼈어요. 이런 유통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고 직구를 알려주는 건데 65년 전에 직구를 했어요. 우리가 직구라는 말이 생긴 지가 10년이 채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해외 직구 농수한 직구라는 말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는데 65년 전에 직구를 해버렸으니까 이거 오해가 돼요, 안 돼요? 사람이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은 직구가 당연히 당연한 거지만 그때는 이해가 안 된 거였었어요. 너무 빨리 바뀌니까. 그런데 우리한테 유리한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총판도매처럼 싸가지고 돈 막 얹어서 사고 싶으세요? 사고 싶으세요? 아니죠. 난 직접 받고 싸게 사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질은 백화점 질을 우월하지만 가격은 중저가에 우리한테 제공해 주는 거죠. 그런데도 만약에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90일 안에 반만 남아서 돈을 돌려준다고요. 모든 자영업하는 분들이 뭐가 고민이냐면은 재고가 재고. 내가 재고 안 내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재고가 없는 거죠, 우리는. 돈으로 다 돌려주니까. 혹시나 그 사람 마음에 안 들어도 아내가 돈을 다 돌려주니까 문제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35%까지 캐시백을 주겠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마트를 바꿔 쓰는 것부터 먼저 합니다. 우리는 판매라기보다는 자가 소비를 하는 사람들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가 소비하는 사람들을 개념을 알려가는 거고 교육을 시켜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마트를 썼던 거를 제가 암웨이마트 바꿨는데 저 정말 이마트를 갔거든요. 가면은 카트에 담으면 10만 원이 넘었어요. 근데 그걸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한 달 40만 원, 50만 원 쓰거든요. 근데 그걸 암웨이마트 바꿨거든요. 똑같이 30만 원 썼을 때 일반 마트는요, 0.1에서 0.5% 줘요. 300원 적립해주거든요. 근데 암웨이마트는요, 하면은 현금 2만 원을 줘요. 내가 혼자 쓴 것만 해도 나는 괜찮은데, 저쪽 마트는 내 것만 적립해주는데, 이쪽 마트는 내가 광고한 걸 다 갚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확실히 고품질, 친환경 제품 쓸 수가 있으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그리고 정기 구독을 하면은 11,000원, 그죠? 우리가 20만 포인트 쓰면은 현금 10,000원 주는 거 이런 거 말고도 10만 원만 써도 정기 구독해서 에이클릭머니라고 전자캐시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엄청 잘못하면 10만 원 쓰고 22,000원 받거든요, 여러분들. 22% 받는 거예요. 맞죠? 그 20% 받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똑바로 알면은요, 바보짓을 안 할 수가 있어요. 현명하게 쓸 수 있거든요. 1,000원, 2,000원 더 비싸도 22,000원 혜택 때문에 받아 쓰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대박이다. 이런 사실을 알려주는 거구나. 난 마트 바꿔 써야지. 난 소중하니까. 그래서 바꿔 쓰기 시작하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알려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품을 쓰고 난 다음에 스폰서 분께서 안내를 해주십니다. 저도 문성사 안내를 주셔가지고 제가 썼고, 우리 언니 동생한테 알렸어요.
우리 언니 여동생은 전화를 했더니만 쓰고 있는 거예요, 이미. 그 누구도 언제부터 썼노? 꽤 됐다는 겁니다. 우리 언니는 대구에 사는데 화장품을 쓴대. 미백 화장품 쓰고 있고 우리 동생은 치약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물어봤잖아. 그럼 그렇지. 그러면 나는 이제부터 쓸 거니까 나한테 쓰든지 번호 받아 쓰자 그러니까 처음엔 나한테 쓰다가 본인 번호를 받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되게 구정 광고를 한 거죠. 이제 공동 구매팀 보겠다고 내가 결정하고 구정 광고를 한 거죠. 해가지고 각자가 20만 썼다 가져간다면 이거는 나한테 쓰는 거예요? 각자 쓰는 거예요? 각자 아내하고 1대1로 쓰는 겁니다. 직접 거래를 하는 건데 아내가 누구한테 소개받는다는 거죠. 추천인이 누구냐는 거지. 그걸 합산해 주는 거죠. 그죠? 언니하고 동생은 누구한테 알리진 않았어요. 자기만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20만 원 정도 소비했다고 가정했을 때 3%, 35%, 3%, 6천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분들이 만약에 6천 원을 안 받고 마트에서 가서 20만 원 썼다. 그럼 얼마 받는 거예요? 200원 적립받는 거예요. 그럼 200원 적립받고 6천 받았으면 나쁜 거 아니죠. 그죠? 맨 마지막 사람이 피해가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피해가 없다. 이 말이 내가 알릴 수 있다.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걸 전체 합산해보니까 나는 3명한테 알린 거죠. 나까지 합해서 3명인데 해보니까 이건 60만 포인트입니다. 6% 받아서 24,000원, 총 36,000원에서 두 개를 빼주고 나니까 24,000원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스폰서는 전체 80만 포인트에서 6% 해가지고, 아이고 어지럽네요. 이렇게 돌리니까. 자, 그 12,000원 받아갑니다, 여러분들. 요거 세 개 다 합하면 48,000원이 나와요. 그죠? 이렇게 나왔을 때 정말 기가 막힌 거는 내가, 그죠? 많이 알릴수록 나한테 혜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언니한테 가서 얘기하죠. 언니야, 언니가 만약에 6명한테 알려봐봐. 똑같은 조건이라면 6명한테 알린다면은 이 중에서 언니가 A인데 언니가 캐시백이 제일 많아. 역전이 되는 거죠. 그죠? 먼저 가입했다고 이득이 아니라 내가 노력한 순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제가 회사에서 제일 화가 났던 게 뭐냐면 노력한 순으로 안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연봉서열, 그죠? 군대 갔다 오면 더 진급도 빠르고 막 이랬고 남자들 있었어요. 여자들도 군대 보내주려고 하면 되는 건데 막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뭐가 되게 뭐가 많았어요. 그 답답한 거죠. 뭔가 그죠? 근데 여기서는 내가 노력한 만큼 뭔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언니가 열심히 해서 나를 뒤집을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마케팅 할 수 있잖아요. 영원히 뒤집어지지 않는다면 얘기를 못 할 건데 근데 내가 만약에 스폰서를 지어버려요. 왜냐면 스폰서가 뭔가를 더 가져가는 것 같으니까 또 안 좋은 사람이 가끔 있더라고요. 내가 아내한테 혼자 딱 붙었어요. 아내에 붙어가지고 1대1로 했어요. 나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금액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뀝니다. 내 거는 나로부터 시작한 내 거만 똑같으면 똑같아요, 금액이. 여러분들 스폰서란 사람은요, 많은 말수록 좋아요. 한 명이 아니라 10명, 20명 더 좋아요. 왜? 그들의 장점을 모아서 나를 도와줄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내가 완벽하게 인정을 한 겁니다. 선착순이 아니고 노력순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죠. 제가 월급 받을 때 막 노동조합 하면서 뛰면서 막 외쳐가지고 받은 월급이요. 기본급 5만 원 올렸어요. 여러분.
그거 올리려고 난리였다는데 우리 조금만 노력하면 1년에 30만 원짜리 연금 하나씩 만들 수 있거든요. 암웨이에서. 안 그래요? 여러분들 1년 조금만 노력하면 30만 원 연금 하나씩 만들 수 있어요. 2년이면 두 개 만들면 60만 원 받을 수 있고요. 아무리 늦어도요. 지금 엄청 늦게 간다 할지라도. 그런데 내가 그렇게 만들 수 있는데 저거 싸우고 5만 원 올리려고 눈물 흘리고 이렇게 했다니까요. 몰랐어요. 세상에 그밖에 없는 줄 알았어. 내가 딱 사는 그 세상에 내 세상 다니까 다른 걸 아예 안 보니까 안 보였는데 여기 오니까 내 노력, 내 땀으로 뭔가를 만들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거 너무 좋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워버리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부업으로 시작하지만 내가 이거 한번 해보겠다 결정을 해가지고 이제 팀을 모아보는 겁니다. 그 A, B, C 세 팀을 모아보는 겁니다. 세 명이죠. 처음에 세 명. 세 명인데 이들의 브랜드 체를 도와주고 이 사업성을 알려주고 캐시백 플로우를 알려줘서 이분들이 20만 포인트 3% 하게 도와주고 전체 포인트가 120만 포인트가 되면은 우리를 이거를 갖다가 이제 9%라고 부르고요. 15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리고 에이클릭머니 따로 받을 수가 있게 정기 구독하시면은, 그리고 브론즈 키트라고 해서 12달 동안 이걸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하나도 내 돈을 쓰지 않고 이 미니어처를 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알려주면서 써보게 하면서 소비자를 모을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코로나 때부터 우리한테 줬던 거거든요. 코로나부터 이 선물을 줬어요. 근데 왜 세 팀을 하냐면은 한 팀에도 되고 10팀에도 되는데 암웨이가 60년 동안 보니까 세 팀 이상으로 했을 때 가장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팀 이하가 안 되면, 두 팀만 안 되면 이거 안 줍니다. 그러니까 세 팀 이상 했을 때 주는 겁니다. 세 팀 이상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좋은 소득이 나오더라는 거죠. 제가 이 경험을 하고 나니까 9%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저는요 이 9% 경험을 이 3% 했던 우리 언니한테 알려줄 수 있겠더라고요. 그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알려주니까 이분들이 9% 되지 않습니까? 사실 6% 이상만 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전체 400만 포인트 되면요, 이게 한 달에 얼마가 나오냐면요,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 저는 이 구간, 이 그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은요, 이 그림으로 우리가 SP라는 1000만까지 가거든요. 가는데 이때 경험을 하시는 거, 소비자를 모으는 방법, 설명하는 방법, 그죠? 이 마케팅을 알려준 방법을 배우시고 나면은요, 우리가 평생 연금소득 만들 수 있는데 사실은 400만 포인트 해가지고 100만 원만 나온다면 마지노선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도 100만 원 연금 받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노력하면 6개월이면 만들어요. 짧으면 4개월. 그죠? 길면 1년인데 어디 가서 1년 동안 뭘 배워가지고 평생 100만 원 나오는 게 있냐는 거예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해서 내가 경험이 쌓이면요, 내가 이 경험을 이 9% 했던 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이요, 전부 다 나처럼 100만 원밖에 도와드리고 난 다음에 내가 전체 포인트 1000만이 넘어버리면요, 이때부터 연봉 4천에서 5천이 됩니다. 월 400에서 500인데 두 부부가 500만 원을 갖다 쓰려면은요, 한 달에 1000만 원씩 24년을 저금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1000만 원씩 24년 저금하는 게 빨라요? 이게 빨라요?
이게 빨라요. 이거 2, 3년이면 하거든요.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면 2, 3년이면 한단 말이에요. 400에서 500이 평생 나오면 우리는 고민이 없어요. 적어도 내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게 매달 평생 증가 상속돼서 나오고요. 해외여행까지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 그림으로 우리가 만약에 그 독립을 해서 이 ABC를 갖다가 이렇게 아까처럼 나처럼 4천, 5천 만들어주는 세 팀을 도와드리면은요. Founders 에메랄드 연봉이 1억 정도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걸 6팀 하면 다이아몬드라고 그래요. 1억 5천에서 2억까지 되거든요. 정말 저는 이 다이아몬드를 2020년도 코로나 때 했는데요. 정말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다이아몬드가 됐는데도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이 과연 이게 유지가 될까? 3년 동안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3년 뒤에 다시 수석 다이아몬드가 됐거든요. 저 감히 어떻게 제 같은 학력의 소유자가 정말 여기 왔을 때 부산 빈민촌에 왔단 말이에요, 제가. 그리고 왔는데 지금 삶이 완전 달라졌거든요. 뭘 통해서? 열심히 안 산 게 아니라 도구가 달랐던 도구가. 내가 삽질하는 게 아니고 포크렌지를 한 거예요. 배워가지고. 그 차이였던 거죠, 그 차이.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자격이 주어지고 여행을 보여주는데 우리가 저번에 지중해 크루즈를 가거든요. 이번에 5월 달에. 5월달 찾지 마세요. 가서 좀 지중해를 갔다 올 건데 저 이 크루즈란 말을 몰랐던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2012년도에 한번 크루즈를 갔다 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여기가 아니고 지중해로 간다는 거죠. 엘사 드레스 77 사이즈. 멋지죠? 예. 자, 이 77 사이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드레스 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수석 다이아몬드가 되니까 개인 비즈니스 클래스 타고 다니면서 멋진, 그죠? 대우를 받고 풀코스 비행기 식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 대형차를 보내서 에스코트를 해가지고 호텔까지 안내를 합니다. 이런 멋진 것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우리 자녀들까지도 이제 이어져가 상속을 이제 할 수 있는데요. 저희 자녀가 여기 와 있거든요, 지금. 보통 다이아몬드 이상 자녀들 77% 가입을 하고 이제 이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얼마나 좋으면 이 사업을 갖다가 자신한테 주고 싶겠습니까? 그죠? 저도 우리 아이가 이걸 정말 잘하기를 원하거든요. 자발적으로. 맨날 물어봐요. 교훈아, 원하는 거야? 네가 진짜 원하는 거야? 맨날 물어봐요. 자발적인 게 궁금해가지고. 억지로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정말 우리 미래라는 거죠. 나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노력한 결과가 우리 아이들의 출발이 된다. 너무 좋은 거죠. 그죠? 지금 엄청나게 이제 그 많은 스폰서들이 돕습니다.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저는 이분들이 저한테 은인이에요. 우리 엄마가 날 낳아줬지만 이분들도 날 세상에 널 낳게 주게 한 거예요. 새로 살게 도와준 거거든요. 우리 스폰서들이 있어서 제가 가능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 스폰서 계실 겁니다. 도와준 분명히 계시고요. 그리고 많은 이제 그 구조조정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30개 기업 다 이제 구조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답이 없죠. 대상자가 누구냐? 50대 이상이에요. 50대 이상. 능력 안 봅니다. 그죠? 50대 이상입니다. 무조건. 그래서 이게 너무 슬픈데 한국 암웨이는 <clears throat> 한 번도 이런 위기가 왔을 때 IMF 때도 그랬고요. 우리 이제 뭐 그 금융사태도 그랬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 위기 시대에 곡선을 위로 쳤어요. 왜? 우리가 뭔가 그 호기 때 경제가 좋을 때는 소비가 엄청 늘어나거든요. 근데 경기가 나빠지면요, 사업자가 엄청 늘어나요. 그 양대산맥처럼 신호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절대 뒤로 밀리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이 시기에 어렵다고 뒤로 빠질 겁니다. 핑계를 대면서 세상이 그렇잖아, 시국이 그렇잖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누군가는요, 이 도구를 잡고 전진합니다. 누군가는 이걸 잡고 꿈을 잡고 희망을 잡고 도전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한 가지 수입에만 의존하지 마십시오. 내가 아직 몸뚱아리가 성하고 건강하다면 지금 이때가 제일 젊은 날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노력해도 1, 2년이면 먹고 사니 끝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시 집중하셔가지고요, 이걸 제대로 알아보시고 뭔가 하나를 얻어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